자, 이런 경우의 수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. 자, R 곱하기 엔씨알은 R 곱하기 R factorial, 그죠? 요거 엔씨알은요, 우리 요거는 알고 있어야죠. 엔씨알은 계산 방법이 이렇게 하고 갈까요? 칠 씨 이 한번 계산해 보면 칠 곱하기 육 나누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얘는 칠 피 이 그리고 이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맞습니까? 한편 칠 피 이는요, 칠 factorial 나누기 칠 마이너스 이 factorial 뭐 이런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갈 수 있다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엔씨알은 엔피알 나누기 R factorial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얘가 n factorial n 마이너스 r factorial 요게 예, 엔피알이고요. 그리고 r factorial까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. 자, 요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n factorial 여기는 n 마이너스 r factorial 되겠네요. 그죠? 자, 일, 이, 삼 번 중에 답이 있겠습니다. 자, 근데요, 근데요, 근데요. 자, 지금 한번 봤더니, 자, 한번 정리를 좀 해봤더니, 어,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됐죠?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 그리고 곱하기 가 이렇게 됐는데, 왜냐하면 여기 봐봐. R 곱하기 R factorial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R 하나가 약분이 되니까 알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까지 넘어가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가에 들어갈 말은 뭐라고요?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괜찮니? 자, 그럼 n 곱하기, 그죠? 여기 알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r factorial 그대로 쓰시고, 자, 그럼 남는 게 이제 n factorial인데, 그죠? 그죠? 그럼 여기 들어갈 말은 n factorial을 바꾸는 거니까, 자, 이 색을 좀 바꿔볼까요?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이래야지 n이랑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곱해서 n factorial 될 거 아니에요? 그죠? 예, 나에 들어갈 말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요걸 정리해서 썼더니, 예, 이렇게 된다. 아, 됐네요. 그죠? 괜찮습니까? 예, 증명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r 곱하기 엔 마이너스 r은 n명 중에서 r명의 대표를 뽑고, 자, 그 대표 중에서 회장 한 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같다. 어, 그렇습니다. r가지. 그죠? 이는 n명 중에서 회장 한 명을 먼저 뽑고 남은 엔 마이너스 일 명 중에서 회장이 아닌 대표 알 마이너스 일 명을 뽑는 것과 같다. 그러네요. 그죠? 요 설명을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하고 있습니다. 예, 정답은 삼 번입니다.